이달 19일 월요일부터 20일 화요일까지 제38대 크레파스 동아리 연합회에서 동아리 연합축제 횃불제를 개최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2년 만에 대면 행사로 진행되었던 이번 행사는 유명 소설 해리포터를 모티브로 삼은 마법학교 콘셉트로 진행되었습니다.
저희 기본적으로 마법 학교 컨셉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쪽 앞에 정문 쪽 부스에 보시면은 해리포터의 장면을 패러디한 부스도 있고, 그리고 이제 퀴디치나 퀴디치 게임 같은 미니 게임도 많이.
행사는 동아리 연합축제인 만큼 사격반, 히어로즈, 그림랑, 어휘실험극회, 어휘사진반, 그레이무드 등 교내 다양한 동아리들이 부스를 운영하였습니다. 6시 이후로는 공연분과 중앙 동아리들의 무대가 이어졌고 마지막으로 초대 가수 비비가 무대를 빛내주었습니다.
제가 딱 20학번에 20학번에 딱 코로나 재수학번이어가지고 축제 엄청 기다렸는데 이렇게 처음 대면 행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너무 설레고 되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코로나로 인하여 진행되지 못하였던 행사가 계속해서 진행되는 만큼 앞으로도 학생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STBS 김수민이었습니다.